네, 안녕하세요. 리코티비의 리코입니다. 오늘 해볼 건요, 요거 잼으로 어, 에메랄드로 말 그대로 무작위 장비를 이백 개 정도 뽑으면 뭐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까 합니다. 이백 개 아이템 이백 개 뽑기 한 번에 하기. 요렇게 하면 이백 개가 조금 안 되는데 흰색을 다 부실 거예요. 한 번 더 부셔서 또 한 번 더 할 거기 때문에 이백 개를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템 중에서 유일템, 이렇게 좋은 템들이 몇 개가 나오는지, 또 템들에서도 옵션이 있는데 옵션에 좋은 게 뭐가 붙는 건지 이백 개 정도를 한번 까보겠습니다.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백살이 glaive, 흰색 템은 다 필요 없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열 번째, 잠시만요. 열 번째가 됐습니다. 열한 번째, 열두 번째, 족이 안 나오네요. 열세 번째, 열네 번째, 단궁, 열다섯 번째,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오십, 오십하나, 오십둘, 오십셋, 오십넷, 오십다섯, 오십여섯, 오십일곱, 오십여덟, 오십아홉, 육십, 육십일, 육십하나, 육십둘, 육십셋, 육십넷, 육십다섯, 육십여섯, 육십일곱, 육십여덟, 육십아홉, 칠십, 칠십하나, 칠십둘, 칠십셋, 칠십넷, 칠십다섯, 칠십여섯, 칠십일곱, 칠십여덟, 칠십아홉, 팔십, 팔십하나, 팔십둘, 팔십셋, 팔십넷, 다섯, 팔십여섯, 팔십일곱, 팔십여덟, 팔십아홉, 구십, 구십하나, 구십둘, 구십셋, 구십넷, 구십다섯, 구십여섯, 구십일곱, 구십여덟, 구십아홉, 백 개. 한 개도 안 나왔네. 백 개를 했는데. 백 개를 했는데, 어, 나왔구나. 내가 못 본 거였네요. 백 개. 주먹도 나왔고요. 자, 무기. 어, 활도 나왔네요. 너무 빨리 해서 못 봤구나, 내가. 백 개. 갑옷은 안 나왔네요. 백 개를 했을 때.
네, 그래서 흰색 아이템은 다시 다 뽀갤게요. 네, 흰색, 흰색, 흰색만 다 뽀갤게요. 일단 현재 백 개를 부셨습니다. 네, 흰색은 옵션 안 봅니다. 레벨이 백팔짜리까지는 남겨놓을게요. 백팔짜리 몇 개 안 나왔으니까 네, 의미 없죠. 네, 옵션 플레이 이거 잠깐 남겨놓을게요. 백육, 백오 이상은 남겨놓을게요. 사십오 개씩. 오, 백팔짜리도 있네요. 이렇게 백팔짜리. 현재 백 개까지 까봤습니다. 백 개까지 깠는데 참고로 갑옷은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이거 백오니까 남겨놓을게요. 자, 빼고 어, 옵션 나중에 확인하고요. 자, 화살 보시겠습니다. 여기 나왔어요. 기계식 당구 빠른 발사를 어, 타격감을 선사합니다. 일단 저거 남겨놓고 나머지 어, 이건 백칠이니까 남겨놓을게요. 쉬겠습니다. 이거 또 보시면 또한 백 개 또 까볼 수 있겠네요. 어, 이거 부시는 것도 일이네요. 네, 백삼짜리 의미 없죠. 백오짜리 저건 남겨놓을게요. 그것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무기는 뭐 최상급 아니면 안 쓰니까. 자, 이제 무기, 무기 보시겠습니다. 무기 처음부터 무기는 말 그대로 저거만 남겨놓을게요. 유일템만 남기고 나머지는 부시는 걸로. 백칠도 필요 없어요. 절대 안 쓰죠. 창도 안 씁니다. 망치도 안 써요. 안 씁니다. 안 써요. 백팔짜리만 기념으로 남겨놓을게요. 의미 없죠. 없습니다.
자, 이렇게 다 부시고 나면 유일템이 뭐가 나왔는지 확인할 수가 있어요. 분해, 분해, 분해. 와, 백팔짜리 유일템이 나오긴 나왔네요. 이렇게. 네, 철퇴 도리개는 저도 안 써요. 이게 옵션이 좋지가 않아서. 자, 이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 나왔어요. 네 개인가요? 어, 네 개네요. 요건 아니고. 총 부셨을 때 요 세 개의 무기. 아, 다 좋지 않네요. 어, 요거 하나 괜찮네요. 광이 붙었고요. 어, 투광이에요. 왕 잡을 때 짱이에요. 요거 좋네요. 요거 쓸만한 거예요. 요거랑 어, 충격파 요거 써주시면 좋겠네요. 딱 좋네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충격파 이거 써주면 굉장히 좋아요. 요템 하나 좋은 거 하나 건졌네요. 그리고 활은 없어요. 안 나왔어요. 그리고 방어구도 안 나왔어요. 자, 무기만 한 세 개 나왔네요. 자, 또 이렇게 모였죠. 백 개 뽑기를 또 할 수 있어요. 만 팔천이니까 만 육천이 백 개. 또 백 개 뽑아 보겠습니다. 영상이 길어지니까 요거에서 끊고요. 다음 영상을 한번 더 연결하겠습니다.